Got the space for us. Ooh, yeah. Right here where we're safe from love. Ooh, yeah. 'Cause feelings are dangerous. Mm, yeah. But don't hide your face, don't run away. 'Cause I got the space for us. Yeah.
오.
어우. 어우. 선상 파티를. 야, 선아 먹으면 안 돼, 아직.
네.
먹으려고 손 들고 그러면 안 돼.
Now I'm wide awake and I start to trace your on the floor. Now I'm so sure that you ask for at my door. These days get long.
들어갑니다. Pounding, pounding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수가 있겠죠.
들어갑니다. 배병호 다시 한번 라이트, 라이트. Pounding 왼손 오른손 엉덩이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
최후의 십 인 되신 걸 축하합니다. 오! 사실 마지막 한 명도 중요하지만 진짜로 십 인 안에 들어온 것도 사실 진짜로 대단한 겁니다. 어. 지금 경쟁을 몇 번 했잖아요. 근데 그 반대편에서 봤을 때는 부러운 거예요, 진짜. 다들 지금 즐기시고 또 좀 있으면 또 시합이 있지만 긴장은 그때 가서 하시고 오늘만큼은 좀 멋진 슈트도 입었으니까 좀 즐기시기 바랍니다. 박수!
아.
근데 아, 근데 진짜 인물 좋다.
어.
어, 진짜.
아, 슈트가 혼자만, 혼자만 더블이에요.
슈트 임마, 수트가 아니고 슈트. 슈트야, 슈트. 슈트. 아, 안 돼. 근데 진짜 상이 격투기 정말 잘하게 생겼어. 축구 아니면 격투기.
어, 축구선수 닮았다, 진짜.
어, 축구 쪽도 괜찮.
진짜 축구 수비수.
어릴 때 수비했어요.
아, 했죠, 축구.
아.
그러니까 저도 축구했어. 한 달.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진짜 그 생긴 대로 좀 외모대로 성격대로 가는 거야. 근데 진짜 바디 잘 친다.
오.
나 느껴져, 그 바디가. 꽂히는 바디가. 상이 진짜 그 소리 많이 듣죠, 격투기 상이라고.
네, 심상하게 많이 들었어요.
어. 어, 진짜.
그럼 한 명씩 봐주세요. 한 명씩 관, 파이터 관상을 한 번씩 봐주세요.
관상, 격투기 관상.
근데 내가 정말로 이분은 모르겠어. 어, 사법, 사법고시 준비할 것 같아. 공무원이야, 진짜로. 근데 이런 분들이 또 도끼를 품으면 나오더라고, 이게. 제가 경기까지 못 봐갖고.
케이지 안에서 도끼가 나오죠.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아마. 그리고 누가 봐도 힘으로 때리 부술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우리가 옛날, 옛날 복장 같은 느낌.
어.
아.
잘생긴 비슷한가. 나중에 내 생각에 한 번쯤은 감량 못해서 큰일 날 것 같아. 그 관상이야, 관상.
어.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내가 아까 제일 눈여겨봤는데 제 생각은 그래요. 의외로 되게 섬세하게 할 것 같아요. 섬세하고 좀 플랜을 자기가 짜서 하면서 이렇게 막 그냥 치고 받고 피 터지고 하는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맞죠?
잘 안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안 맞고 싸우는 스타일.
제가 비슷하잖아요. 그 이미지가. 스포츠라는 게 자기 인생이랑 똑같이 가요. 자기 성격대로.
어, 오.
운동 하루에 뭐 어떻게 어떻게 오전에는 뭐 이 운동 코어 뭐 이쪽을 하거나 아니면 엠엠에이가 엠엠에이를 오후에 몰아서 한다거나 아니면 저녁에는 또 다른 뭐 부족한 부분을 한다거나.
아, 사람마다 스타일이 틀릴 거예요, 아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뭐 오전에는 내 몸에 관한 거, 몸에 관한 거래. 체조나 뭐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뭐 뜀박질이라든가 이런 체력을, 체력이나 근력. 그리고 낮에는 이제 선습을 하죠. 다 같이 스파링을 하거나 기술을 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자기 개발 시간. 내가 어떻게 싸울 것인가, 이걸 왜 뻗는가에 대한 물음표를 던져서 풀어나가는 시간.
어.
그게 중요해요. 그게. 어. 혹시 그런 생각 해봤어요? 원투를 치는 거에 대한 생각. 내가 원투 왜 치는가?
네, 해봤습니다.
때리려고.
아니죠. 때리려면 안 되지. 그럼 카드 내가 왜 때릴 건데? 왜요? 어떻게 왜요? 원투는?
원투에서 뭐 밀어, 밀어낸 다음에 밀어치고 다음에 뭐 훅을 간다던가.
그렇죠, 그렇죠. 이게 자기 개발 시간이에요. 자기한테 많이 물어봐요. 앞발을 한번 뺄 때 왜 빼는가?
아.
뒤로 가는 거 왜 가는가? 계속 풀어나가는 게임을 해야지 자기가 재밌지. 그냥 하는 건 재미가 없을 거예요, 아마. 막힐 거예요, 경쟁은.
나도 알고 있는 걸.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자, 엔젤스 히어로즈!
파이팅!
생각하지
아, 저 팬이라 가지고 좋았어요. 어, 멋있어. 역시 오빠도 잘 받고 수염도 멋있고.
파이터 관상, 파이터 관상 시간 때 아주 재밌게 들었고요. 어, 확실히 이제 오랫동안 프로 경력이 있으시고 경, 격투기 경력이 있으시니까 상대 얼굴만 봐도 진짜 파악을 하시는, 아, 그 신통한 능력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아침에 무슨 운동 하시고 점심에 무슨 운동하고 저녁에 무슨 운동하는지 알려주신 거. 그렇게 하는 거 마인드 같은 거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프로는 다른 것 같아요.
누군가 말해준 그때 그 한마디 시간이 결국은 해결해줄 거야. 아직은 미숙한 나여서 좀 더 가볼 수 있어. 괜찮아.
떨어질 뻔했어. 새로 나온 뭐? 아이돌 미친놈 비주얼이 비주얼이 아이돌이 아닌데 무슨 아이돌이야. 아 이게 이게 둘 정도면 뭐 아이돌 아이돌 되겠다.
아, 뭔 소리야, 나 여기까지.
어?
니 여기
야, 야 아니 로드맨인 줄 알아. 아니 기획사 사장.
깡패 깡패 기획사.
깡패 기획사. 배를 처음 타봤다.
돈 많이 벌어요.
네, 배 뭐예요?
못 만들었다.
아 오셨네, 관장님 오셨네.
이 제작한 사람의
오셨네, 관장님 오셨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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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이너마이트.
어.
사강 진출자들 모두 이제 올라가신 거 축하드리고요. 이제 네. 앞으로 남은 경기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시고 안 다치고 <laughs> 열심히 경기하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그냥 짧게 풋살로, 풋살로 오 대오 풋살로 축구를 하는데 팀을 나눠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잘생긴 분도 계시고 조금 험악한 분도 계시니까 선과 악으로 나누죠.
어.
선과 악으로.
어.
딱 기분 좋게 선과 악으로.
네. 보자 보자 보자.
선, 선팀인가요? 악팀인가요?
아, 아.
그러면 악으로 가시고 이쪽에 선팀
네,
검은색이니까.
한 명씩 그러면
악발이.
어, 선으로. 네, 네, 선으로 가시고.
일로 와, 임마. 일로 와. 일로 와.
어.
문 사장님 오시지.
그래도
저는 착합니다.
어,
어, 떡갈비.
잠깐만.
이렇게 선과 악으로.
아,
이렇게 선과 악.
문 사장님.
어, 어, 딱 오 대오 딱 맞는데 지금.
아, 나 뭐야?
약간 인천 아. 같은데?
아, 여기 선팀, 여기 악팀.
이의제기 할 사람 없어요?
없어요. 저 선한데요, 저. 저, 저, 저.
저는.
아니, 누가 봐도.
여기는 누가 봐도. 아니, 여기는 누가 봐도 악인데, 저, 저, 저.
저 문 사장님 오셔야죠, 문 사장님.
한판? 옷 갈아입고 가시죠.
와.
오호.
해운대 모래사장 위에 특별히 준비된 경기장입니다. 오 대 오 풋살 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자, 왼쪽으로 들어왔는데요. 멋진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어, 하지만 역시 뚫기가 쉽지 않죠. 슛! 하지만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아, 우리 팀이었네. 우리 팀 아닌 줄 알았어요. 네. 멀리 던져줬습니다. 어, 하지만 끊었군요. 왼쪽에서 다시 치고 들어갑니다. 슛! 들어갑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악팀. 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호우 세레머니까지 따라하고 있는데요. 정말 분위기가 좋습니다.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악팀입니다. 자, 선팀의 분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 이번에도 왼쪽이 열렸군요. 이번엔 양서우 선수가 긴 다리를 이용해서 슛을 시도해봤습니다. 하지만 벗어났습니다. 자, 외국인 관중들도 보는 가운데 어, 여기서 로우킥을 시도를 했는데요. 경기 중에 저러면 안 되겠죠. 자, 볼 뺏겼습니다. 일단은 왼쪽에서 문성규가 다시 잡았습니다. 오른쪽 가운데로 치고 들어옵니다. 태클! 좋은 수비를 보여주는 양서우 선수입니다. 다시 여재호 선수가 뺏었습니다. 왼쪽에서 먼거리 슛! 들어갑니다! 아, 여재호 선수의 어시스트 그리고 김상호의 마무리였습니다. 계속 점수를 올리는 악팀. 자, 이 대 영까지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선팀 선수들은 기운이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 케이지 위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용선아 선수는 자신을 몰라주는 동료들에게 좀 야속한 것 같은데요. 오른쪽에서 찔러봤지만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자, 오늘 여재호 선수 활약이 대단합니다. 가운데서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단독 드리블, 단독 드리블! 접어두고 두 명을 제칩니다. 그리고 골문 앞까지 슛! 들어갑니다. 와, 지금 여재호 선수의 활약 대단합니다. 삼 대 영으로 악팀이 앞서갑니다. 자, 거의 박지성이란 얘기까지 나왔는데요. 선수들이 몸을 풀어봅니다. 오른발 슈팅! 그러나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자, 선팀도 반격에 나서보지만 오늘 여재호 선수의 활약이 대단합니다. 가운데서 잡았고 김경록, 김경록 오른쪽! 아, 골키퍼 막혔고 다시 한번 슛! 어, 육탄 방어입니다. 다시는 실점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몸개그도 속출하고 있는데요. 마음이 너무 앞서는 것 같습니다. 최은호, 어, 하지만 자, 양서우 선수에게 볼을 뺏길 뻔했고요. 양서우 선수 오늘 대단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타임을 외쳤는데요. 작전 시간이 요청됐습니다.
야, 축구 잘한다 너. 축구했었어? 어, 진짜 잘 나왔어.
했어요.
축구에서 타임아웃을 요청하는 것은 처음 보는데요. 자, 일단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재우 선수 가운데로 찔러줬습니다. 오수환, 오수환 잡아줬고 앞쪽으로 골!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이번에 김경록의 득점. 이번에 어떤 세레머니를 보여줄까요? 자, 준비한 세레머니가 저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악팀이 계속 앞서가고 있습니다. 사 대 영의 상황. 선방이 나옵니다. 다시 가운데가 열렸습니다. 자, 여재우 몸싸움으로 이겨내고 멀리 걷어냅니다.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김상호 선수가 멀리 던져줬습니다. 자, 여재우가 역시 가운데서 가로막고 있군요. 여재우 계속 제치면서 여재우, 여재우 슛! 골! 결국은 오 대 영까지 앞서가는 악팀입니다. 자, 오늘 호날두가 빙의한 것 같습니다. 기쁨의 세레머니까지. 최종 스코어 오 대 영, 악팀이 선팀을 상대로 오 대 영 압승을 거뒀습니다.
골든골까지 해서 오 대 영. 자, 악팀이 악발을 이겼어. 어쩔 수 없이. 자, 어서! 선팀 입수를 진행하겠습니다.
승리의 주역, 물에 데려가기 싫습니다.
왜 물에 들어가기 싫어요?
물이 무서워요. 물이 너무 무서워요.
야, 저 시원하게 들어가.
여러분, 수환이 경록이 아직 안 빠졌습니다.
아니, 입수 전문대잖아 이러면.
네.
아, 좋다. 어떤 사람들은 야, 숙이 안 들어와? 들어와지. 시원한데. 경록이도 어디 갔어? 아, 저 어차피 올 건데 엄청 시간.
아. 네?
아, 너무 추워.
네, 제가 차에서 잠도 안 자고 얼굴도 안 만지고.
여기까지 들어야
저기 있잖아, 임마.
아, 이게 뭐야?
근데
다시 가져주세요. 아, 다시 가져주세요.
I'm okay, I'm okay, kinda being awkward socially with the fact that the girls don't lose their shit when they look at me. It's okay, it's okay that I'm not that good at anything, and I don't hit the notes perfectly when I try to sing.
다 처음 해본 것들을 다 해보고 다 새로운 것들 해가지고 진짜 오늘은 피곤은 피곤했지만 색다른 경험을 많이 해본 날이에요. 아, 오늘 진짜 무슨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제 딱 풀 세팅 다 하고 뭐 요트 타고 뭐 별거 다 해보네요. 진짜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고 엔젤스 히어로즈에서만 이런 거를 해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엔젤스 히어로즈 최고! <laughs> 엔젤스 히어로즈! 파이팅!
저는 그냥 스포츠를 하고 이 스포츠를 사랑하기 때문에 상대가 누구든 간에 그 시간만큼은 저는 전사가 되고 싶어요. 백 퍼센트를 더 보여주려고 다음 경기에 더 임할 거예요. 백 퍼센트를 보여주려고.
제가 도끼를 좀 품었습니다. 제 몸 안에 독이 좀 있어요, 지금. 독에 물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죽는 거예요, 그냥. 예? 독이 퍼져가지고 해독제도 없어요. 수환이한테 미안하지만 죽었어요.
링에 올라가서는 봐주거나 뭐 동생이다 형이다 이런 건 없이 하기로 해가지고 그때는 둘 다 최선 다하기로 하기로 했어요. 주영아, 무릎이랑 하이킥 조심해. 힘내고 화이팅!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잘 몰라요. 그래서 좀 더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능적으로 똑똑하게. <laughs>
체력만 끌어올리면은 뭐 그 문제는 감량은 거의 문제 없어요. 거의 하던 거의 절반으로 떨어졌더라고요. 안 하면 금방금방 떨어지고 올라가는 건 어렵고.
확실하게 모든 사람이 이제 딱 봤을 때 확실하게 제가 이겼다고 할 수 있게 케이오 시키면 좋고 안 시키더라도 확실하게 제가 제 게임을 끌고 가가지고 결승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체급 차이를 일단은 신경을 안 쓰려고요. 죽이 되던 밥이 되던 그냥 저도 깨 부시려고 열심히 치고 받을 거니까 저보다 센 사람이랑 싸워서 잘 되면 좋은 거다. 열심히 싸우겠다. 그냥 그런 각오예요.
형은 한 이 라운드까지 갈 생각은 없고 한 일 라운드 정도에 끝낼 생각이야. 은호도 한 일 라운드나 이 라운드 때쯤에 끝낼 생각이야. 누구 데리고 오지 말고 혼자 와. 금방 갈 거니까. 미안하다.
다섯. 다섯에 맞춰서. 메이크업은 화연 선생님. <laughs> 가발맨인가요?
변태 같아요?
저 아직 멀어가지고.
네, 다시 한, 다시 한 번만. 네.
자연스러운 하고 싶어요.
어, 이거 아시아에 제일 크대요. 우리 동네에 이런 건 없죠. 또 우리 바꿔준 여기 헤어샵이 그렇게 가격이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서민적이고. 많은 여러분들이 찾아와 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